자, 바로입니다. 아냥, 말한 후 주신 국회의원 주무입니다 본의원은 지난 22일 입장문을 통해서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 가족회의사인 ESIND에 성영치 않은 양평 부문 지구개발가정과 개발, 기금 17억 4천여만 원 면탈 사실을 밝힌 바 있습니다. 저는 오늘 새로운 사실 몇 가지를 추가 공개하면서 양평공지구 개발 혜 비리가 가능했던 배경에 윤석열 후보자가 있었다는 합리적 의심이 불 수밖에 없는 사실을 밝히고자 이해를 했습니다 먼저, 저희 의원실에서 확인한 결과, 양평구는 지난 목요일 1억 8,700여만원, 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억 8,768만 4,630원의 개발 부담금을 뒤늦게 세금 부과일이었던 2017년 6월로부터 4년 반이 지나서 부각했다고 통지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불가배출 혜때도 이익이 남지 않아서 개발 부담금을 영원으로 깎아주는 특혜를 준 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었는데 갑자기 공공지구 개발 사업에 지금껏 없던 이익이 새로 발생하는 것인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이원실에 들어온 제보에 의하면 국토교통부는 윤석열 후보자 차가이 개발 부담금 면탈이 문제가 될듯 하자 지난주 5일 전후 양평군의 유선으로 그야말로 공문 한 장도 보내지 않고 전화상으로 개발 부담금 부과를 지시하였다고 합니다. 사년이 지나서야 말입니다. 도대체 이런 드러본바 없는 특행정, 눈치 보기 행정의 배경에 어떤 힘이 존재하는 것입니까? 벌써부터 여러분의 생일이 후보에게 줄서기를 하겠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당시에 검찰 권력의 중심부에 있었던 것이 이런 결과를 낳은 것입니까? 도대체 이런 들어본 바 없는 특혜 행정, 눈치 보고, 눈치 보기의 행정에 어떤 힘이 존재하는 것인지, 국민 여러분들의 판단을 믿습니다. 저는 세 가지 요구를 합니다. 첫 번째 요구는 국토부와 양경군의 요구합니다. 공문서가 아닌 전화로 국토부에서 개발부담금 지시를 구강한 경위를 소상히 밝혀 주십시오. 두 번째, 경찰 에 축구합니다. 사업 시행 기간을 신청도 없는 상태에서 뒤늦게 소급하여 연장한 결정에 있어서 국무원과 윤석열 후보자 허가인사 측의 유착 여부를 명백히 조사해 주시기를 요구합니다. 세 번째, 애초 LC가 공공개발을 하던는부제를 2012년 7월 양평군이 한대에 무산됐습니다. 그런지 단넉달 만에 윤석열 후보자의 부인 김건희 씨의 가족 기사인 ESIND가 신청한 민영개발이 초스피드로 인화가 된 경위를 엄중하게 수사해 주시기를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양천군 공공지구 개발사업과정은 각종 의혹의 집합체며 관료와 업체가 결탁하여 법과 원칙에 따른다는 미명하에 자행된 엄연한 범죄행위입니다. 합법을 가져하여 결탁한 자들이 서로를 감싸주고 끌어주는 행정이 지속되는 한 모든 피해는 결국 국민의 몫이 될 뿐입니다. 제가 지난 2 0일 확인해 드렸듯이. 양평공지구 개발사업인 2016년 12월 17억 5천만원 가량이 개발부담금이 부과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신청 이후에 성형치 않은 이유로 개발부담금 한정 방식을 변경해서 2월 17년 6월 개발부담금을 요원으로 제 상정했습니다. 배부 개발 부담금의 부과 및 징수 권한과 책임은 양평군에 있습니다. 당시 양평군수는 현 국민의힘 국회의원입니다. 만약 양평군지구 한신휴플러스 아파트에 대한 개발 부담금의 납부 후보자인 ESIN에게 특혜를 주기 위하여 개발 부담금 납부 의무를 면제해 주거나 면탕할 수 있도록 방치한 것이라면, 헌법상 직무 유기제는 물론이고, 지방재정법 제86조의 채권보전 의무 위반에 해당하여, 징수한 개발 부담금의 50%는 국고에 한수되는 금액입니다. 국고 손실에 대한 법적 책임도 함께 부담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 본 위원은 이 같은 사업 시행 기간 소급 연장이라는 특혜와 개발 부담금 면제의 배경을 밝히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개발사업의 시행사인 ISMD라는 회사는 아시다시피 윤석열 후보의 장모인 최부준씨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부인 인 김건희 씨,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처가 가족들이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ISND가 양평군으로부터 사업권을 취득한 2012년 11월 22일 당시 ISND의 대표 이사는 최은순, 등기 이사는 김건희 씨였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씨는 당시 지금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인 윤석열 씨와 결혼한 상태였습니다. i s m d 에게 납득하기 어려운 특혜를 준 양평군 그 당시의 군주는 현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윤석열 후보의 캠프에 있습니다. 특히 지난 2013년 4월부터 2014년 1월까지 윤석열 후보는 양평군을 관할하는 제55대 여주지청장으로 여주지청, 재직하였습니다. 여주지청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양평군을 관할하는 지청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지청장으로 재직하였습니다. 저는 다시 양평 경찰서에 다음과 같은 수사를 엄중하게 촉구합니다. 첫 번째, 내사 단계에서는 인허가 가정에 대한 자료를 양평군 도시과에서 이미 제출 방식으로 받아 검토하였으나 정식 수사로 전환하였으므로 다음과 같은 단계 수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시행사인 ES 안 i 엔 d 에 대한 압수수색, 그리고 양평군에 대한 압수수색을 통해서 당시에 업무 자료를 확보할 것을 촉구합니다. 두 번째, ISND의 양평공지구 사업 당시 승인할 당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표이사인 최우준 씨, 그리고 등기이사인 김건희 씨에 대한 또한 조사를 촉구합니다. 이 오늘 제가 아 기자회견을 한 내용과 지난 2 0일 기자회견한 내용을 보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합리적으로 아이 사업의 대결은 누가 있었는지 권력이 잊지 않는 자가 없으면 이 사업은 기본적으로 승인 대기까지 가정하면서, 어, 그리고 어, 개발 방금 영원히 된다는 것 자체가 도저히 납득될 수도, 이해될 수도 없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저희가 이참 만들어 봤습니